어? 오십 대 오십이다. 이건 날 쏜다.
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
이번에 한 게임은 Buckshot Roulette이라는 게임입니다. 뭐 하는 게임이냐면 그냥 샷건 가지고 러시안 룰렛 하는 게임이라는데.
응? 뭐지? 아, 지금 앞에 담배 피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? 동의서에 사인해 주십시오. 아, 함부로 이런 거 사인하면 안 되는데. 아, 내 이름이구나. 아, 닉네임 이걸로 해야겠다.
음. 음?
섹시. 내 이름은 이제 섹시노야. 섹시노. 실, 일 번이 실탄이고 이 번이 공포탄이야. 내가 넣지. 순서는 네가 골라? 이게 샷건을 들고
딜러를 쏠지 나를 쏠지 정하는 거야.
봐봐. 아! 이래서 역배는 하면 안 돼. 고, 저러면 을, 으! 아, 씨. 야, 이번엔 정배 간다. 나는 그냥.
음.
똑같네? 첫 판은 공포탄이었잖아, 첫 발이. 이거 똑같이 진행되진 않겠지? 이거 공포탄이면 안 된다. 아, 그럼 제가 자기를 쏴서 공포탄이면, 어, 그렇지. 똑같진 않네, 확률이. 전판이랑 다르네. 하지만, <laughs> 아, 나 근데 왜 자꾸 반대로 고르고 싶지? 날 쏘고 싶어. 왠지 모르겠는데 날 쏘고 싶어. 아, 아, 이러면 안 됐어. 너 쏴야지. 오십 대 오십이야. 그렇지! 두 발 다 자기가 쏴서 뒤졌어. 자, 이 라운드. 이번에 게임을 좀 더 재미있게 해볼까. 두 개씩 아이템을 받는 거야. 장전하기 전에 더 많은 아이템을 주지. 뭐야? 맥주. 담배인가? 이번엔 체력이 네 개? 어? 오십 대 오십이다. 나 오십 대 오십이라 이거는 이건 날 쏜다. 아, 아, 나는 만든 게 없냐? 다 틀리네. 야, 그거 어째 공포탄이야. 아, 이게 아닌데. 아, 이번엔 나 쏜다. 씨, 이번엔 나 쏜다. 진짜 한 번은 맞겠지. 그렇지. 뒤졌어. 자, 진짜가 두 개고 가짜가 하나니까 넌 뒤졌다. 이거 공포탄이면 진짜. 어?
좆됐다.
미친 게임. 두 발 다 내가 쳐맞나?
준비됐어?
어? 아이씨, 야, 이거 어떡하냐?
아, 니가 장전을 하냐 근데 왜? 일단 체력을 하나 빨아. 체력 하나 더 빨아. 여기서 무조건 내가 이득을 봐야 되는데 안전하게 돋보기를 쓰면서 가느냐. 세 개나 있는데 이거 아끼똥 되니까 그냥 쓰자. 진짜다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어? 배출한다. 어? 공포탄이 빠졌어. 어? 야, 그러면 진짜가 세 개란 거잖아. 아, 두 개, 두 개란 거잖아. 아, 이제 수갑이. 오! 나이스! 아, 그럼 제가 한 발 날 무조건 맞추겠네? 어째. 어? 왜 나, 너, 너한테 쏘냐? 바보야? 뭐지? 에이아이가 멍청한데, 이거? 뭐야? <gasps> 다섯 발이? 야, 이건 무조건 끝났다. 근데 나는 수갑을 안 줘. 샷건이 두 배의 데미지를 줍니다? 야, 그러면 이거 돋보기 확인하고 끝내면 되는 거 아니야? 그 진짜다. 진짜라 확인했으니까 칼로 자르고 그리고 얘를 쏘면 끝나지. 그렇지. 섹스노 승리. 저 해골 마지막 라운드. 드디어 마지막 숨을 겨룰 때가 왔군. 제세동기도 없고 수혈도 금지야. 어? 야, 그러면 제세동기가 없으면 네 개씩 받아? 와, 뭐야. 진짜가 하나, 가짜가 두 개. 야, 이거 선택 잘해야 되는데. 일단 날 쏴. 어? 정배 코인. 그렇지. 이제 확률은 오십 대 오십이거든? 여기서 또 나를 쏘느냐. 하지만 <laughs> 아, 나 근데 왜 자꾸 반대로 고르고 싶지? 어? 오십 대 오십이다. 이건 날 쏜다. 아니면 제일 쏘는. 아, 어떡하지? 아씨, 나, 나, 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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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그렇지! 이거지! 이제 진짜니까 잘라.
Shotgun.
오케이. 두 개 컷. 담배, 맥주캔, 수갑 두 개 좋아. 오, 두 배 데미지 좋아. <gasps> 사사? 오십이네. 야, 그러면 이거는 여기서 끝내야 돼. 일단 수갑 걸어. 자, 난 이게 진짜라고 믿어. 어? 잘라. 뒤져. 뭐지? 그렇지. 준비됐나? 뭔데? 너가, 너가 졌잖아. 내가 이긴 거 아니야? 아, 저러면 체력 회복을 못하는 거구나. 그럼 일단 어차피 수갑 하나 더 있어. 그래서 일단 빼. 이게 공포탄이길 빌어야 돼. 그렇지. 그 다음에 또 공포탄일 확률도 있긴 한데 쏘자. 그렇지. 예. 쟤, 쟤 그러면 이제 피 하나 남은 건가? 어? 어? 이긴 거야? 열어. 이겼나봐. 오, 이게 내 돈이라니. 오, 내 돈이야! 인생 쉽구만. 이게 끝이야, 게임이?